음, 어제 제가 이제 책을 읽었습니다. 책을 읽었는데 내용이 그런 것들이었어요. 뭐 실패와 고난들이 나중에는 결국에는 큰 행복으로, 어, 성공으로 돌아온다. 그런 종류의 이제, 어, 책을 봤는데, 저는 그 책을 보고, 어, 느낀 점이 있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인생 일 막, 이 막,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삼 막 이렇게 있는데, 일 막은, 음, 어릴 적부터, 어, 사업을 하기 전까지 수많은 실패와 좌절, 고통 이런 것들을 많이 겪었어요. 예를 들면은, 음, 어렸을 적에 따돌림도 당해보고, 그리고 공부를 안 해가지고, 어, 가출도 해보고, 뭐 물론 가출을 한 게, 어, 뭐 심각한 거 말고 기껏해야 이제 친구 집, 아니면은 저희 누나가 일찍 결혼해가지고, 어, 누나가 살고 있는 신혼집 이런 쪽으로 가서, 음, 말썽도 피웠습니다. 그리고 대학생 때랑 취업준비생 때는, 대학교 때는 공부 안 하고 그냥, 음, 좋아하는 일도 모르니까는 게임하러 다니고, 취업준비생 때는, 어, 회사 계속 다녔다가 그만뒀다가 또 다녔다가 그만뒀다가, 술도 억지로 먹여가지고, 어, 취하기도 엄청 취해보고, 그게 일 막이고, 이 막은 사업을 시작했던 이제 이천십일 년도 십이 년 전이죠. 스물여섯 살 때부터 지금까지, 지금 만 나이로 바뀌었으니까 이제 그때로 따졌을 때 스물여섯 살 때부터 지금 서른여덟 살 때까지, 그때가 이 막입니다. 어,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제가 이제 사업을 가지고 삼백만 원 가지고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어, 베스트셀러 작가도 되고, 감사하게도 이제 티비, 뉴스, 방송 프로그램, 뭐 예능 이런 것도 나오게 되고, 이제 돈도 이제, 어, 많이 벌었지만은 그만큼 고통과 시련을 엄청 많이 겪었습니다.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해가지고 약 일억 원이 넘게끔, 음, 그렇게 이제, 어, 돈을, 어, 사기를 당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억울한 일, 하지도 않는 뭐 여자를 뭐 성추행했다, 성적으로 문제를 일으켰다 해가지고 억울하게 고소를 당해가지고 약 일 년 정도 동안에 고생을 해서 다행히도 이제, 어, 무혐의로 됐었고, 어, 사업의 영광도 많았었지만은 사업의, 어, 아픔과 고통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정말 많았어요. 솔직히 뭐 죽고 싶다 이런 생각 한 적은 한 번도 없거든요. 저는 삶에 대한 의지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런데 아 그냥 이렇게 살지 말고 사업하지 말고 차라리 그동안의 내공과 내가 이루는 그런 이제 경력들을 바탕으로 어, 회사에서 더 편하게 어, 고생 안 하면서 살 수 있는데, 그렇게 이제 인생 이막을 어, 보내고 있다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자, 위기와 기회가 동시에 찾아온 해입니다. 어, 사업, 그리고 연애, 그리고 그 이외에 뭐 재테크, 제 인생의 모든 것들이 어, 기회와 위기가 동시에 찾아왔어요. 잘 되면은 정말 이제 그 책 내용대로 대운이 이제 들어와서 어, 자산 액수도 백만장자가 아니라 어, 천만장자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이제 지금까지 결혼을 어, 일찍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에 이제 사업이라든지 고생을 많이 해서 어, 좋은 연을 못 만났었고, 만났다가도 어, 사랑에 집중하지 못해서 흐지부지 된 경우도 있었고, 근데 이제 올해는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음, 저는 직감이 확실히 듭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어, 그 연애나 사랑이 실패하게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이제 타격을 또 크게 받겠죠. 누구나 그러지 않습니까? 연애를 할 때 기대와 행복함과 동시에 또다시 헤어지지 않을까, 아픔을 겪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들 있죠. 저는 그게 이제 어, 굉장히 음, 일반 연애도 그렇지만은 저한테는 지금까지 했던 어, 그런 연애라든지 사랑의 관점보다 굉장히 이제 어, 책임감이 드는 시기이기 때문에 음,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인생 일 막, 음, 이 사업하기 전까지 어린 시절, 그리고 이 막 사업하면서 좋은 것도 많았지만은 정말 죽도록 힘든 적도 많았던 이 막. 그렇지만 이제 삼 막은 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꿈꾸는 다락방, 뭐 시크릿 이런 책들 보면은 항상 내가 목표로 꿈을 두고 있는 것들을 사람들한테 어, 말을 하고 어, 자랑을 하고 다니라고 합니다. 제 사업이 제대로 안정화되고 성장도 하고, 그리고 만약에 경우의 수를 또가 있는데 또 있는데 투자나 뭐 인사병 돼가지고 더 큰 기업에서 어, 활동을 할 수도 있고, 오래 결혼할 수도 있고, 음, 그렇게 저는 이제 버텨왔습니다. 유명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이 그러죠. 그냥 그 자리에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버티고 될 때까지 노력하면은 반드시 그 꿈과 목표가 이루어진다. 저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직 부족하지만 어, 여러분들 같이 힘내보자고요.